아, 그리고 끝으로 대통령님과 여사님께 오늘 여기 계신 우리 교민 여러분과 그리고 오늘 꼭 오고 싶었지만 참석을 못한 분들이 꼭 전달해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조심스럽게 대신 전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 어린 환영사를 전해주신 전소영 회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대통령님께서 우리 동포분들을 위해 따뜻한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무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워낙 먼 곳이라 그런지 간담회에 참석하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이 중에 케이프타운에서 온 분이 있다고 그랬는데 아까 우리 케이프타운 한 회장님 말고 또 있어요? 오. 아, 왜 그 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라던데 왜 오셨어요? 천사백 킬로미터면은 우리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국내 거리를 훨씬 넘어서 가지고 일본도 아니고 한참 중국 좀 가야 되는 그런 거리죠. 예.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로 그 긴 거리를 마다 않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거는 아마도 대한민국 정부나 또 저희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 많아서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 제안을 드리면 이따 밥 먹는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최대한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준비된 분이 세 분이 계실 텐데, 어, 그분들은 뭐 어젯밤부터 준비했을 가능성이 있고, 지금 다른 분들은, 어, 실제로 간담회니까 그러죠. 예, 저한테나 대한민국 정부에 하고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따가 밥 먹는 시간에 보통 한 사오, 오십 분 되면 우리 요 앉은 사람들끼리만 얘기하고 그러는데 마이크 드릴 테니까 손 드시면 예, 하시고 싶은 얘기 말씀 자유롭게 하도록 하십시오. 어, 저는 이제 재외국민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국민으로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주권자들 아니십니까? 근데 이 주권 행사에서 언제나 엄청난 제약을 느끼고 아마 여기도 그럴 것 같아요. 뭐 천몇백 킬로미터 비행기 타고 가서 일박 이일 투표했다 뭐 이런 분들이 아마 여기인 것 같네요. 예.
저 안에 케이프타운에는 음, 투표소가 따로 없죠. 예, 요하네스버그로 다 와야 됩니까? 예, 프레토리아? 예, 이리로 다 와야 되는 거죠. 우리 여기 남아공 교민이 한 사천 명 된다는데, 어쨌든 대한민국 주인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다할 기회를 정부가 제대로 마련하지 못한 건 정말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사관이든 영사관이든 지금까지도 잘 해왔지만 이제는 해당 지역에, 해당 국가에, 아니면 어쩌면 해당 권역에 우리 재외국민들 상황 파악, 현황 파악이라도 정확하게 하고, 또 우리 한인회장님 잘하고 계시겠지만 한인회장도 가능하면 우리 한인들, 재외국민들 모두가 투표해서 결정하게 하고, 또 투표나 이런 것들을 좀 할, 쉽게 할 수 있도록 편의도 제공하고, 또 한인의 구성 활동에 대해서 본국 정부가 지원도 좀 하고, 좀 이렇게 해서 재외국민들도 소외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국회에 재외국민들 투표를 뭐 우편 투표나 뭐 쉽게 전자투표 이런 것들을 하게 하기 위한 입법안들이 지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미국도 다 우편 투표하고 사실 뭐 전자투표해도 별 문제 없죠. 사실 지금도 다 뭐 정당 당대표 뽑을 때 다 전자투표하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성의 문제도 대부분 해결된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는 재외국민 여러분들께서 투표할 데가 없어가지고 또 등록하러 가고 투표하러 또 가고 일박 이일 뭐 삼박 사일 가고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저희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이제 상상에 한계가 있죠. 엄마 찾아 삼만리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뭐 통상적으로 생각하면 삼만리가 제일 멀다고 상상하는 것도 아닌가 싶어요. 에, 저는 만리로 들어본 게 이억 만리. 만리 해봐야 사천 킬로미터 아닙니까? 해저 이만리. 이거 사, 사, 사천 킬로미터죠. 엄마 찾아 삼만리. 엄청나게 먼 우리 국민들의 상상 속에 삼만리. 여기가 딱 삼만리 거리더군요. 만 이천 킬로미터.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상상한 게 구만리죠. 구만리. 별로 사람들이 감성이 없는가 봐요. 구만리. 제일 긴 상상인데, 어, 그걸 비춰보면 남아공화국 그 삼만리, 만 이천 킬로미터 이격된, 실제로는 직항으로 오지도 못하기 때문에 또 돌아서 와야 되죠. 그런데 보통 한 이십사 시간, 보통 서른여섯 시간 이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이 먼 거리에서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도 개인적으로 잘 개척하고 계시겠지만 또 그 중에 어쩔 수 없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본국이 잘 되나 안 되나, 본국이 뭐 하고 있나, 또 계엄하는 거 아닌가, 또 이 대한민국 경제 망가지는 거 아닌가, 또 뭐 창피스러운 일 벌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걱정도 하고, 또 예를 들면 한류가 이렇게 또 인기를 끌면 자부심도 느끼고 대한민국 내가 국민이다 라는 그런 생각하면서 여러분 삶에도 또 자극적 요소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가란 정말로 중요한 것이죠. 비록 잠시 그 공간을 떠나 있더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국가란 언제나 아주 크게 자리하고 있을 겁니다. 누가, 누구나 해외에 나가면 애국자가 된다 이런 말들 많이 하죠. 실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국가 공간을 떠나가지고 멀리 떨어져 보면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또 고국에 대한 애정도 관심도 더 커져서 또 고국에 대한 사랑, 조국에 대한 충성심이랄까 이런 것도 훨씬 더 커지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본국에서 재외국민 여러분들이 더 이상 본국 걱정하지 않도록 본국에 대해서 자부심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여러분도 하시고 싶은 얘기 이따 마이크 드릴 테니까 많이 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우리 동포들의 삶에 공감하며 한국 남아공 관계의 발전과 동포 사회의 성장을 응원하는 대통령님의 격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대통령님 내외분께서 입장하십니다. 우리 동포들의 미래를 본받은 어린이들이 대통령님 내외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는 의미에서 꽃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 내외분께서도 어린이들을 격려해 주시고 계십니다.
저분 얘기하시는 거예요.
본 행사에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애국가 반주에 맞춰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단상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대통령님 네 분을 모시고 남아공 동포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행사의 사회를 맡은 소한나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함께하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첫 순서로 참석 동포를 대표하여 전소영 제십팔 대 남아공 한인회 회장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 김혜경 여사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지구 반대편 머나먼 아프리카 남단 이곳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저희 동포들과 함께 대통령님을 직접 뵙게 되어 큰 영광이자 깊은 감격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어, 존경하는 대통령님, 제이십 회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이 먼 곳까지 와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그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이렇게 남아공 한인 동포들을 위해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 모두 큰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요즘 대한민국은 세계 속에서 작지만 강한 나라, 그리고 신뢰받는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국민과 함께 소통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시는 대통령님의 따뜻한 리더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습이 저희 한인 동포들에게도 큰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한국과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오랜 세월 우정과 신뢰를 쌓아온 소중한 파트너입니다. 남아공은 육이오 전쟁 당시 유엔 파병국 십육 개국 중 하나로 공군 전투비행단을 파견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함께 지켜준 우방입니다.
오늘날에도 양국은 무역, 에너지, 첨단산업, 문화와 인적 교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서로 성장하며 협력의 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남아공 곳곳에서는 케이팝과 드라마, 한식 등 한국 문화가 활발히 전파되고 있으며 대사관과 문화원 그리고 저희 한인사회가 함께 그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한국의 문화는 널리 사랑받고 있으며 우리의 정서와 창의성이 도도한 물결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한인회장으로서 이번에 대통령님의 방문이 양국 관계를 더욱 굳건히 다지는 가-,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비록 남아공 한인사회는 규모는 크지 않지만 이곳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대한민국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 대통령님께서 저희를 직접 찾아주시고 함께해 주신 이 시간은 저희 모두에게 큰 격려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아, 대통령님, 오늘의 만남은 저희에게 이역 만리에서도 어, 저, 조국과 함께한다는 든든한 확신을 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대통령님과 수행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통령님의 건강과 대한민국의 번영 그리고 모국과 남아공의 더욱 돈독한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아, 그리고 끝으로 대통령님과 여사님께 오늘 여기 계신 우리 교민 여러분과 그리고 오늘 꼭 오고 싶었지만 참석을 못한 분들이 꼭 전달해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조심스럽게 대신 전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 어린 환영사를 전해주신 전소영 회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대통령님께서 우리 동포분들을 위해 따뜻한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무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워낙 먼 곳이라 그런지 간담회에 참석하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이 중에 케이프타운에서 온 분이 있다고 그랬는데 아까 우리 케이프타운 한 회장님 말고 또 있어요? 어. 아, 왜 그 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라던데 왜 오셨어요? 천사백 킬로미터면은 우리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국내 거리를 훨씬 넘어서 가지고 일본도 아니고 한참 중국 좀 가야 되는 그런 거리죠. 예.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로 그 긴 거리를 마다 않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거는 아마도 대한민국 정부나 또 저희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 많아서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 제안을 드리면 이따 밥 먹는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최대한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준비된 분이 세 분이 계실 텐데 어, 그분들은 뭐 어젯밤부터 준비했을 가능성이 있고 지금 다른 분들은 어, 실제로 간담회니까 그러죠. 예, 저한테나 대한민국 정부에 하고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따가 밥 먹는 시간에 보통 한 사오십 분 되면 우리 요 앉은 사람들끼리만 얘기하고 그러는데 마이크 드릴 테니까 손 드시면 예, 하시고 싶은 얘기 말씀 자유롭게 하도록 하십시오. 어, 저는 이제 재외국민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국민으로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주권자들 아니십니까? 근데 이 주권 행사에서 언제나 엄청난 제약을 느끼고 아마 여기도 그럴 것 같아요. 뭐 천몇백 킬로미터 비행기 타고 가서 일박 이일 투표했다 뭐 이런 분들이 아마 여기인 것 같네요. 예. 저 안에 케이프타운에는 음, 투표소가 따로 없죠. 예, 요하네스버그로 다 와야 됩니까? 예, 프레토리아? 예, 이리로 다 와야 되는 거죠. 우리 여기 남아공 교민이 한 사천 명 된다는데 어쨌든 대한민국 주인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다할 기회를 정부가 제대로 마련하지 못한 건 정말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사관이든 영사관이든 지금까지도 잘 해왔지만 이제는 해당 지역에, 해당 국가에, 아니면 어쩌면 해당 권역에 우리 재외국민들 상황 파악, 현황 파악이라도 정확하게 하고, 또 우리 한인회장님 잘하고 계시겠지만 한인회장도 가능하면 우리 한인들, 재외국민들 모두가 투표해서 결정하게 하고, 또 투표나 이런 것들을 좀 할, 쉽게 할 수 있도록 편의도 제공하고, 또 한인의 구성 활동에 대해서 본국 정부가 지원도 좀 하고, 좀 이렇게 해서 재외국민들도 소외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국회에 재외국민들 투표를 뭐 우편 투표나 뭐 쉽게 전자투표 이런 것들을 하게 하기 위한 입법안들이 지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미국도 다 우편 투표하고 사실 뭐 전자투표해도 별 문제 없죠. 사실 지금도 다 뭐 정당 당대표 뽑을 때 다 전자투표하거든요. 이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성의 문제도 대부분 해결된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는 재외국민 여러분들께서 투표할 데가 없어가지고 또 등록하러 가고 투표하러 또 가고 일박 이일 뭐 삼박 사일 가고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저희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이제 상상에 한계가 있죠. 엄마 찾아 삼만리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뭐 통상적으로 생각하면 삼만리가 제일 멀다고 상상한 것도 아닌가 싶어요. 에, 저는 만리로 들어본 게 이억 만리. 만리 해봐야 사천 킬로미터 아닙니까? 해저 이만리. 이거 사, 사, 사천 킬로미터죠. 엄마 찾아 삼만리. 엄청나게 먼 우리 국민들의 상상 속에 삼만리. 여기가 딱 삼만리 거리더군요. 만 이천 킬로미터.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상상한 게 구만리죠. 구만리. 별로 사람들이 감성이 없는가 봐요. 구만리. 제일 긴 상상인데, 어, 그걸 비춰보면 남아공화국 그 삼만리, 만 이천 킬로미터 이격된, 실제로는 직항으로 오지도 못하기 때문에 또 돌아서 와야 되죠. 그런데 보통 한 이십사 시간, 보통 서른여섯 시간 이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이 먼 거리에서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도 개인적으로 잘 개척하고 계시겠지만 또 그 중에 어쩔 수 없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본국이 잘 되나 안 되나, 본국이 뭐 하고 있나, 또 계엄하는 거 아닌가, 또 이 대한민국 경제 망가지는 거 아닌가, 또 뭐 창피스러운 일 벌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걱정도 하고, 또 예를 들면 한류가 이렇게 또 인기를 끌면 자부심도 느끼고 대한민국 내가 국민이다 라는 그런 생각하면서 여러분 삶에도 또 자극적 요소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가란 정말로 중요한 것이죠. 비록 잠시 그 공간을 떠나 있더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국가란 언제나 아주 크게 자리하고 있을 겁니다. 누가, 누구나 해외에 나가면 애국자가 된다 이런 말들 많이 하죠. 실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국가 공간을 떠나가지고 멀리 떨어져 보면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또 고국에 대한 애정도 관심도 더 커져서 또 고국에 대한 사랑, 조국에 대한 충성심이랄까 이런 것도 훨씬 더 커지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본국에서 재외국민 여러분들이 더 이상 본국 걱정하지 않도록 본국에 대해서 자부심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여러분도 하시고 싶은 얘기 이따 마이크 드릴 테니까 많이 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우리 동포들의 삶에 공감하며 한국 남아공 관계의 발전과 동포 사회의 성장을 응원하는 대통령님의 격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대통령님 내외분께서 입장하십니다. 우리 동포들의 미래를 본받은 어린이들이 대통령님 내외분을 진심으로 꽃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 내분께서도 어린이들을 격려해 주고 계십니다. 본 행사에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애국가 반주에 맞춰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단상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대통령님 네 분을 모시고 남아공 동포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행사의 사회를 맡은 소한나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함께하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첫 순서로 참석 동포를 대표하여 전소영 제십팔 대 남아공 한인회 회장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 김혜경 여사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지구 반대편 머나먼 아프리카 남단 이곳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저희 동포들과 함께 대통령님을 직접 뵙게 되어 큰 영광이자 깊은 감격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어, 존경하는 대통령님, 제이십 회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이 먼 곳까지 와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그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이렇게 남아공 한인 동포들을 위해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 모두 큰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요즘 대한민국은 세계 속에서 작지만 강한 나라, 그리고 신뢰받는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국민과 함께 소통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시는 대통령님의 따뜻한 리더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습이 저희 한인 동포들에게도 큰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한국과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오랜 세월 우정과 신뢰를 쌓아온 소중한 파트너입니다. 남아공은 육이오 전쟁 당시 유엔 파병국 십육 개국 중 하나로 공군 전투비행단을 파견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함께 지켜준 우방입니다. 오늘날에도 양국은 무역, 에너지, 첨단산업, 문화와 인적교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서로 성장하며 협력의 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남아공 곳곳에서는 케이팝과 드라마, 한식 등 한국 문화가 활발히 전파되고 있으며 대사관과 문화원 그리고 저희 한인사회가 함께 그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한국의 문화는 널리 사랑받고 있으며 우리의 정서와 창의성이 도도한 물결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한인회장으로서 이번에 대통령님의 방문이 양국 관계를 더욱 굳건히 다지는 가-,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비록 남아공 한인사회는 규모는 크지 않지만 이곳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대한민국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 대통령님께서 저희를 직접 찾아주시고 함께해 주신 이 시간은 저희 모두에게 큰 격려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아, 대통령님, 오늘의 만남은 저희에게 이역 만리에서도 어, 저, 조국과 함께한다는 든든한 확신을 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대통령님과 수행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통령님의 건강과 대한민국의 번영 그리고 모국과 남아공의 더욱 돈독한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아, 그리고 끝으로 대통령님과 여사님께 오늘 여기 계신 우리 교민 여러분과 그리고 오늘 꼭 오고 싶었지만 참석을 못한 분들이 꼭 전달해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조심스럽게 대신 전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 어린 환영사를 전해주신 전소영 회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대통령님께서 우리 동포분들을 위해 따뜻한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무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워낙 먼 곳이라 그런지 간담회에 참석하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이 중에 케이프타운에서 온 분이 있다고 그랬는데.